네, 안녕하세요. 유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군입니다. 지금 금도끼와 은도끼 상황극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도 유구님처럼 금도끼와 은도끼 한번 이 상황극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신령 역할이고요. 얘가 그, 나, 나무꾼.
어린, 어린 나무꾼. 랄라랄라랄랄라. 에, 에, 오늘은 나무가 더럽게 안 캐지네. 아우, 이게. 안 되겠다. 아, 진짜. 아이, 짜증나. 빡쳐 버릴래. 뭐야, 안 돼. 실, 실수로, 아, 버, 진짜 버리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저게 얼마나 비싼 건데. 어, 누구시죠?
네가 그 어린 나무꾼인가?
네, 그렇습니다.
이게 너의 도끼인가?
어, 음, 아닌데요.
이게 너의 도끼인가?
어, 어, 음, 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음, 제 도끼 같습니다만. 음.
다시 생각해보거라.
아닙니다. 그건 제 도끼였습니다.
이게 네 도끼라고.
네! 주세요.
이게 네 도끼라고?
네. 아니, 철은 아닙니다.
여기 서, 여기.
철은 아닙니다.
그럼 여기 서보거라.
어, 뭐야. 이건 무슨, 어딨다.
죄송합니다. 여기 서보거라.
아니에요. 싫어요. 일단 주세요.
서보거라. 아, 서보면 주, 주겠노라.
예, 예, 땅. 근데 이거 바로 주면 튕기지 않나? 으아! 아, 아프잖아요. 이 나쁜 산신령. 응? 아이, 빨리 도, 도끼 달라니까. 내 도끼 내놔.
네 도끼가 아니지 않느냐?
내 도끼 내놔.
알겠다.
빨리 줘라. 튕기기 전에 빨리 줘라. 어, 저것은. 야! 받아야 돼! 아, 받아야 돼!
나이스!
아!
이렇게 청년꾼이 나쁜 짓을 해서 죽였다고 한다. 폴렘.
우리 스폰. 어, 난 부활했다. 난 부활했다. 비켜, 이 녀석아. 내 금도끼를 찾아야겠어.
안 돼, 먹으면 안 돼!
난 나의 금도끼를 찾아야겠어. 어디가 먹었냐?
아니, 나 안 먹었는데?
어디 갔지? 행방불명. 안 돼! 아, 깜짝! 아!
이렇게 또 죽였다고 한다.
어, 나쁜 짓 안 할 테니까 제 나무도끼나 돌려주세요.
야, 이제 이제 유구님이 나쁜 사람 역할을 하도록 하죠. 자, 이제 나무도끼 다시 줄게. 네, 이렇게 스토리 읽을게. 이렇게 나무꾼은 죽었는데 착한 짓을 하면 새로운 도끼를 준다 해서 나, 어, 그 이 소문 듣고 나쁜 흥부는 어, 어, 흥부, 흥부는 여기에 일,
흥부라니. 야, 흥부가 착한 거지, 놀부가 나쁜 거지.
아, <laughs> 놀부, 죄송합니다. 놀부가 소문을 듣고 일부러 여기에 버리려고 놀부가 이 연못에 찾아왔습니다.
음, 나무도끼. 음, 나무도끼 우리한테는 아주 싼 도끼지. 음, 내 장난감.
죄송합니다. 유구님 동생이.
응, 잘됐다. 하하하하. 난 이렇게 부자가 되는 거야. 일단은 시장에서 아주 싸게 주고 난 나무도끼를 버리겠다. 하하하. 어? 실수로 미끄러졌네? 어, 누구시죠? 허, 이제 나의 작전이 그만인 거야. 어? 그것은 제 도끼 아닙니까?
이게 너의 도끼인가? 아, 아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너의 도끼인가?
아, 아닙니다. 그건 제 도끼가 아닙니다.
이게 너의 도끼인가?
아, 네, 그렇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일단 착해야 된다. 아, 아닌데요?
이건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두 개 이건가?
음, 일단 착해 보이게. 음, 나무 도끼가 제 것입니다.
그런가?
네. 나무 도끼 주시죠. 점점점.
너의 나무 도끼는 아닌 것 같은데.
음, 아, 그러면 저는 황금 도끼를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얘기도와!
우와! 우와! 오지 마! 오지 마! 네가 공짜로 돈 주는 그 소문 듣고 온 건데. 아, 맞다. 공짜로 돈 줄 사람이 누구지? 일단 도망가. 아, 오지 마! 안 돼요! 땅이 너무 빡세게 떨어졌다.
여기까지 금, 금도끼와 은도끼였습니다. 여기까지 테로 이었습니다.
유군!